사랑을 찾는 사람, 진리를 찾는 사람, 외로운 자, 아픈 자도 빛으로 오시오.
오늘은 화목의 제사, 하나님의 잔치에 초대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어, 화목제의 완전한 해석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누가복음 십오 장의 탕자의 비유에 있습니다. 어떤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중 둘째 아들이 아버지 생전에 자기 몫의 재산을 요구하면서 먼 타국에 가서 그 아버지가 미리 준 재산을 방탕하게 탕진하면서 돈을 다 허비해 버린 그러한 어, 이야기입니다. 그는 아버지의 그 재산을 다 탕진하면서 결국 실패하고 알거지가 되었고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서 돼지를 치면서 돼지 먹이를 먹으며 목숨을 겨우 연명합니다. 그러다가 그는 아버지의 풍성한 집, 풍요로운 집, 행복한 삶을 기억하고서 먼 길을 걸어서 결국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이 아들은 하늘과 아버지에게 죄를 많이 지었기에 감히 아들로 받아달라는 소리는 하지 못하고 그저 품꾼의 하나로 자기를 받아달라고 그렇게 사정합니다. 아버지는 먼 곳에서 허름한 옷을 입고 힘없이 오는 그 둘째 아들을 단번에 알아보고 달려가서 그 아들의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집으로 영접하면서 송아지를 잡고 잔치를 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화목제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화목제를 드리면서 아버지는 아주 중요한 말을 하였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돌아온 탕자, 이 둘째 아들, 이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아들이라는 거예요. 잃어버렸던 아들을 다시 얻은 기쁨을 표현한 그 말씀이 바로 탕자의 귀환이죠. 그림을 한번 보여주세요. 이 그림은 렘브란트의 그림인데 탕자의 귀향이라는 그러한 그림입니다. 이 어, 그림이 지금 러시아의 상트페테르부르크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십칠 세기에 바로크 화풍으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 바로크 그림을 이렇게 보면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주인공은 이렇게 밝아요. 그런데 주변의 배경이나 사람들은 굉장히 어둡죠. 그래서 빛과 어두움의 대비를 이렇게 무겁게 표현한 그러한 작품이 바로크 화풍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서 주인공에게는 핀 조명을 켜는 거예요. 만약에 이 예배당에 불을 다 끄고 강대상에 딱 그 조명을 딱 비치면 강대상이 밝은 것처럼 지금 이 그림의 이 조명이 어디로 가고 있냐면 빛이 지금 아버지와 아들에게 가 있죠. 그리고 어, 첫째 아들, 오른쪽 가장 우측에 꼿꼿이 서 있는 아들이 이제 장남 첫째 아들인데 약간 못마땅한 표정으로 있고, 그리고 나머지 주변 사람들은 보일랑 말랑 거의 어두움 가운데 이렇게 잘 보이지 않게, 그래서 주인공들이 부각되는 그러한 화풍이 바로크 화풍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보면은 먼저 아버지를 보면은 아버지의 얼굴이 좀 더 확대할 수 있을까요? 아버지의 얼굴을 보면은 이 아버지의 얼굴이 어, 눈이 안 보이는 거예요. 침침해서 눈도 거의 뜰 수도 없고 연세는 거의 뭐 팔십, 구십이 넘어가는 것 같고, 그래서 아버지의 인자한 얼굴 가운데 눈이 거의 이렇게 그냥 잘 보이지도 않고 시력도 좋지 않은. 근데 그 아버지가 이 아들을 이렇게 집에 돌아온 아들을 껴안고 있죠. 이렇게 어깨에 손을 얹으면서 기도해 주는 것 같은데, 아버지의 그 보면은 망토가 아들을 이렇게 감싸주고 있어요. 빨간색 망토가 집에 돌아온 아들을 따뜻하게 뭐 감싸주고 있고, 또 오른쪽에 있는 첫째는 내려다보면서 망토가 굉장히 이렇게 딱딱해요. 지팡이를 짚고 있는데 굉장히 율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둘째 아들이 동생이 돌아온 것에 대해서 좀 못마땅한 표정을 짓고 있죠. 아버지는 복음의 입장에 있고 첫째 아들은 율법의 입장에 있는 것이죠. 또 아들을 한번 보여주세요. 아들을 보면은 아들은 이 먼 타국 땅에서 얼마나 고생이 많았던지 머리를 보면 젊을 텐데 머리털도 거의 다 아버지보다도 더 다 빠졌고요. 또 옷은 거의 남루해서 거지 같은 그러한 복장이고, 또 허리춤에는 보면은 허리에는 칼을, 단도를 차고 있습니다. 좀 밑으로 보면은 단도가 있고, 그리고 신발은 하나는 신고 있는데 한쪽은 신발이 이렇게 벗겨져 갖고 굉장히 행색이 굉장히 몰골이 좋지 않은 거예요. 이 집 나가서 고생했던 아들이 돌아온 거예요. 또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 아버지 손을 한번 비춰주세요. 이 아버지의 두 손을 보면, 오른손을 보면 오른손은 부드러운 어, 힘줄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 여성의 손이 어머니의 손을 상징하고요. 화가가 그렇게 그린 거예요. 왼쪽 손은 보면은 남성의 손이죠. 왼손은 굉장히 이렇게 투박하면서 힘줄이 보여지는 그런 아버지의 손, 어머니의 손과 아버지의 손으로 굉장히 고생한 이 아들을 감싸 안으면서 기도해주는 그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린 화목제는 죄인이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은 언제나 두 팔을 벌리시며 환영하시며 어머니의 손과 아버지의 손으로 언제나 우리 성도들을, 우리 영혼들을 환영해 주시고 안아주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화목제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레위기는 거룩하신 하나님께 죄인된 인간이 나아가는 방법을 알려주는 귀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께 먼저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인간을 부르신 말씀이 레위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죄인인 인간을 먼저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이유를 레위기를 통해서 우리가 잘 알 수가 있는데, 레위기는 일종의 매뉴얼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을 자세히 설명해 주고 있는 매뉴얼이죠. 여러분, 우리들이 뭐 가전제품을 사거나 어떤 전자제품을 사면 항상 그 제품의 매뉴얼이 들어, 딸려 들어오죠. 그래서 매뉴얼을 안 보고 잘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냥 매뉴얼을 제대로 안 읽어보면 어쩔 때는 오작동이 나거나 어쩔 때는 이렇게 잘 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매뉴얼을 잘 읽어보면은 그 대부분의 문제들은 해결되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레위기 말씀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런 방법을 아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매뉴얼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 제사는 번제입니다. 번제는 히브리어로 올라라고 하는데 제물의 가죽을 제외한 모든 것을 다 화재로 태워서 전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러한 죄사함을 얻게 하는 제사가 번제입니다. 두 번째 제사는 소제인데, 소제는 히브리어로 미나라고 하는데 그 뜻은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우리에게 소득을 주셨고 또 일용할 양식을 주신 것에 감사하여 드리는 예배가 바로 소제예요. 그래서 소제는 유일하게 피가 없는 곡물 제사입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보는 세 번째 제사는 화목제라고 하는데, 화목제는 히브리어로 쉘렘이라고 합니다. 화목제는 수평적인 관계가 있고 아, 수직적인 관계가 있고 수평적인 관계가 있어요. 수직적으로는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예배드리는 성도 간의 수직적인 관계가 화목해지는 거예요. 회복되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인된 인간이 수직적인 관계가 화목제를 통해서 회복되는 은혜의 예배. 그리고 수평적으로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신, 그래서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성도와 성도와의 관계가 회복되는 평강의 제사. 수직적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은혜의 예배, 수평적으로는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평강의 예배라는 것이죠. 여러분, 신약 성경을 보면 바울 서신서에 보면 바울은 항상 은혜와 평강으로 교회와 성도들에게 인사를 합니다. 은혜는 헬라어로 카리스라고 하는데, 그리고 평강은 에이레네이죠. 카리스와 에이레네, 은혜와 평강인데, 은혜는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에서 내려오는 구원의 축복이 카리스, 수직적인 관계입니다. 그리고 수평적인 관계는 에이레네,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그리고 세상과의 그 관계가 화목되어지는 것을 에이레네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 세상과의 관계까지 화평케 한 완벽한 예배요 제사가 바로 화목제라는 것이죠.
화목제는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됨을 상징하는 예배입니다. 여러분, 화목제를 드리는 방법은 번제와 매우 비슷합니다. 소나 양이나 염소를 제물로 바치는데 짐승을 죽여서 불로 태우는 것까지는 번제와 화목제가 비슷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화목제로 번제를 대신할 수 없다는 거예요. 단독으로 화목제만 드릴 수 없다는 거예요. 반드시 예배 드리는 사람이 번제로 하나님께 온전히 드린 다음에 함께 화목제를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화목제와 번제의 중요한 차이가 또 하나 있는데, 그것은 번제는 제물의 가죽을 제외한 모든 것을 불로 다 태워서 하나님께 바치는 거예요. 근데 화목제는 제물의 속에 든 부분, 내장과 거기에 붙어있는 기름과 피를 불로 태우고 그 제물의 고기는 불로 태우지 않는 거예요. 가장 좋은 것들, 내장이나 피나 가장 좋은 것들은 하나님께 불로 태워서 바치고 나머지 그 짐승이 남은 고기는 사람들이 모여서 잔치를 하는 것, 함께 공동 식사를 하는 것이 화목제입니다. 번제와 화목제의 또 다른 차이가 있습니다. 번제는 오직 흠없는 수컷만 제물로 드릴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대표성의 원리 때문에 그런 거예요. 가장 귀하고 흠없는 수컷이 대표가 되어서 하나님께 바쳐질 때 모든 사람들의 죄가 대속받는다는 원리가 대표성의 원리입니다. 그런데 화목제는 수컷이든 암컷이든 상관이 없는 거예요. 다만 흠없는 걸 드려야 돼요. 흠없는 수컷이나 암컷을 화목제의 제물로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도들은 모두 흠이 없는 의인이 된 거예요. 우리들이 흠이 없는 화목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남성이든 여성이든 우리들은 다 주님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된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남자와 여자는 차별이 없어진 거예요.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여러분, 과거 우리나라는 남녀 차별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남녀 칠세 부동석이란 말이 있었습니다. 예배당에서도 심지어 교회가 들어오고 또 선교사들이 들어왔을 때 이 남녀 차별로 인해서 한 예배당에서 드리는데 어떻게 남녀 칠세 부동석, 이러한 유교 사상 때문에 어떻게 예배당에서 남자와 여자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나. 그래서 중간에 커튼을 설치해서 남자 여자 볼 수 없게끔 하기도 했고, 옛날에는 담을 만들기도 했고, 그리고 기역자 한옥식 예배당을 만들어 갖고 한쪽에서는 목사님은 중간에 있고 한쪽에서는 남자들만 앉아 있고 한쪽에서는 여자들이 이렇게 앉아서 딱 가로막아서 그렇게 차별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무엇이 없느니라? 차별이 없느니라. 여러분, 그러므로 교회 안에서 빈부, 귀천의 차이가 사라지는 거예요. 인종의 차별도 사라지는 거예요. 이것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한국교회 선교사들을 통해서 들어왔을 때 모든 차별이 철폐되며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 우리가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큰 은혜를 얻게 된 것이죠. 화목제의 절정은 짐승의 내장을 전부 다 끄집어내어 내장과 거기에 붙은 기름을 불로 태워서 하나님께 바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삼 절과 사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삼 절과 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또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 낼 것이요. 화목제를 드릴 때 짐승의 내장과 기름과 그리고 피를 온전히 하나님께 다 불로 태워서 바쳐야 됩니다. 그 이유는 짐승의 내장이 가장 귀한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피와 기름은 생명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껍데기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중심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짐승의 내장을 드리게 하심으로 예배 드리는 성도들의 마음과 정성과 뜻을 온전히 하나님께 불로 태워서 드리라는 의미로 그 제물을 바칠 때 생명을 바치고 그 중심을 바치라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화목제를 드릴 때 우리는 우리의 속사람을 드려야 됩니다. 예배 드릴 때 우리의 중심으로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성령의 불이 우리의 내면에 임재하셔서 우리의 탐욕과 불의와 죄악을 성령의 불로 완전히 불로 소멸시켜 주셔서 새로운 심령으로 우리가 거듭나게 되는 것이죠. 화목제물에서 특별히 우리들은 여러 제물 중에 어린 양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육 절과 칠 절을 보면 만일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는 화목제의 제물이 양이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을 드릴지며 만일 그의 예물로 드리는 것이 어린 양이면 그것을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여기 어린 양, 화목제를 드릴 때 어린 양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질 때 나이가 상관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어리면 어릴수록 하나님 앞에 더 깨끗하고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린 사무엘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엄마 젖을 떼자마자 하나님께 바쳐졌을 때 그 어린 사무엘이 성전에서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께서 쓰시는 위대한 선지자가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어린 아이들을, 우리의 다음 세대들, 우리 자녀들을 양육할 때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도록 우리의 자녀들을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아이들의 심령에 성령이 부어지도록 화목제물로 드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세상을 볼 때, 또 아이들을 볼 때 아이들이 착한가요? 아이들의 말이 얼마나 거친지 몰라요. 그리고 사춘기 됐을 때 아이들이 얼마나 방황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아이들 학교 폭력이 엄청나게 심하고 또 그 가운데서 아이들 안에 학업이나 여러 가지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많다 보니까 그 가운데서 폭력 사건이 일어나고 또 학교에서 학폭이나 여러 가지의 그런 좋지 않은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죠. 이러한 세상 가운데서 우리의 자녀들이 우로나 좌로나 치우쳐지지 아니하도록 주님의 말씀으로 예배 자리로 데리고 나와야 돼요. 하나님께 드려져야 되는 거예요. 어리면 어릴수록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아이들이 어린 양으로 하나님께 쓰임 받는 거예요. 우리 혜진이도 예배당에 지금 들어왔는데 혜진이가 안 듣는 것 같지만 엄청 잘 들어요, 말씀을. 저하고 성경 공부 이렇게 하다 보면은 갑자기 혜진이가 목사님, 룻이 누구예요? 룻기 강의 설교했었잖아요. 어, 그, 그날 성경하는 게 룻기가 아니었는데 다른 성경 공부를 하고 있는데 혜진이가 저쪽 어, 뒤에서 이렇게 듣다 보니까 매주 제가 룻 설교를 하다 보니까 목사님, 룻이 누군가요? 하고 질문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안 듣는 것 같지만 얼마나 잘 듣는지 몰라요. 그리고 성경 말씀을 아이들이 얼마나 잘 아는지 몰라요. 어린 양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황소를 바치는 것보다 어린 양, 어린 양을 바치는 것을 더 기뻐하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지실 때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화목제물로, 속죄제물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잖아요. 화목제를 드릴 때 하나님께는 짐승의 가장 귀한 부분들, 피와 기름과 내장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남은 고기는 어떻게 할까요? 모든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잔치를 하는 거예요. 집 나간 아들이 돌아오자 아버지가 귀한 송아지를 잡아서 화목제를 드리며 동네 잔치를 했던 것처럼 화목제는 하나님 앞에 모든 성도들이 기뻐하며 식사를 하고 잔치를 하는 거예요. 제가 우리 교회 담임 목사로 부임했을 때 이 년 육 개월 정도 됐죠. 그때 우리 교회가 담임 목사 취임식을 하면서 오후에 잔치를 했어요. 우리 교회에 오시는 축하하시는 많은 성도님들, 그때 식사를 얼마나 잘 준비했던지 아직도 가끔 전화가 와요. 예, 전화가 와요. 그때 너무 식사가 맛있었다고.
이번 주에도 어제 그저께 우리 교회에서 목회자 세미나를 했잖아요. 그때도 우리 교회 공간을 빌려드리고 좋은 강의를 듣고 그리고 식당에서 식사를 대접하는데 이게 화목제, 함께 하나님께 감사해서 더불어 같이 먹는 거. 또 우리 교회가 준공을 하고 저는 기도하면서 우리 성도님들도 그런 마음을 표현하신 분이 있어요. 칠월이나 늦어도 팔월, 칠월, 팔월 중에 좋은 날짜를 택해서 우리 동네 사람들을 초청해서 화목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식사 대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 어느 누구나 이렇게 올 수 있도록 지나가면서 시원한 물 한 잔 대접할 수 있고 또 커피를 드릴 수 있도록 누구나 쉽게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되고, 그리고 함께 공사를 하면서 또 시끄러울 수도 있고 먼지도 날렸는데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이 공북 일, 이와 일, 이에 그러한 분들을 초청해서 함께 화목제를 드리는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함께 우리 교인들뿐만 아니라 동네 분들도 함께 식사를 섬기는 잔치를 우리가 해야 하는 거예요. 화목제사를 드리고 고기를 함께 나누어 먹을 때 떡을 해서 함께 나누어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떡을 먹을 때 무교병 떡만 주로 했었는데 이때 화목제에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관용을 허락하셨어요. 누룩을 넣어도 된다는 거예요. 유교병을 만들어도 된다는 거예요. 예외적으로 허용하셨습니다. 레위기 칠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말씀을 보면 만일 그것을 감사함으로 드리려면 기름 섞은 무교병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과 고운 가루에 기름 섞어 구운 과자를 그 감사 제물과 함께 드리고 또 유교병을 화목제의 감사 제물과 함께 그 예물로 드리되. 항상 하나님께서는 누룩을 넣지 말라고 했는데 번제를 드릴 때도 누룩을 넣지 말고 다른 제사를 드릴 때도 누룩을 넣지 말라고 했는데 화목제를 할 때는 누룩을 넣어도 된다. 더 맛을 내도 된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며 관용이라는 거예요. 화목제를 드릴 때 많은 사람들이 기뻐할 때 그때 누룩을 허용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은 율법을 생각하면 무조건 안 돼, 율법이니까 안 돼, 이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기뻐해야 할 잔치에 안 돼, 안 돼, 이게 아니라 괜찮아, 포용의 마음을 가진 거예요. 넓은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잔치하는 날 마음을 넓게 가져야 됩니다. 또 잔치는 계산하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요즘 혼자 밥 먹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데 잔치는 혼자 밥 먹는 게 아닙니다. 가족들과 이웃들을 초청해서 함께 나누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게 잔치죠. 화목제는 하나님과 이웃과 또한 성도들이 함께 음식을 먹으며 함께 즐거워하며 나누는 잔치입니다. 교회 안에서 이러한 화목제를 자주 드려야 돼요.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고 번제를 드렸으면 성도 간에 또한 전도를 위해 선교를 위해서 화목제를 많이 드리는 교회가 사랑이 많은 교회고요. 또 부흥하는 교회입니다.
레위기 칠 장 십오 절로 십칠 절 말씀을 보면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 그러나 그의 예물의 제물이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이면 그 제물을 드린 날에 먹을 것이요 그 남은 것은 이튿날에도 먹되 그 제물의 고기가 셋째 날까지 남았으면 불사르니. 화목제를 드릴 때 화목제의 성격이 세 개가 있습니다. 감사의 화목제가 있고 서원과 또 자원에 드리는 화목제가 있는데, 화목제로 예배를 드릴 때, 감사제로 드릴 때는 그날에 남은 그 고기를 드린 사람들과 이웃들과 그날 반드시 다 먹어야 되는, 이튿날까지 드림, 남겨두면 안 된다. 그날 다 먹어야 된다. 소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서원이나 자원으로 드리는 것은 그 다음 날까지, 이튿날까지 허용되는 거예요. 삼 일 넘어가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그 음식이 부패하고 썩게 되고 남겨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삼 일까지 남겨두면 하나님께서 그 화목제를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첫째 날 아니면 늦어도 둘째 날까지는 다 그것을 주님께 드리며 함께 모든 성도들이 기뻐하며 그것을 음식을 다 같이 나눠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감사는 하루만 놓치면 감사의 마음이 없어지고 예전으로 돌아갈 때가 참 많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할 일이 있으면 때를 놓치지 말고 그날 모두 그날 주님 앞에 감사할 것이 있으면 그날 작정하고 바로 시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삼 일 지나가면 다 까먹는 거예요. 일주일 지나가면 언제 그랬냐. 감사를 놓치게 된다는 거예요. 또 서원이나 자원은 이튿날까지 유효합니다. 우리 속담에도 작심 삼 일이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의 결심은 이튿날까지는 유효하지만 오래가지 못한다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아셨기에 예배드리는 예배자가 그날 아니면 이튿날에 결심하여 주님 앞에 감사하고 또한 자원하고 서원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요한 일서 이 장 이 절을 보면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예수님께서는 세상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담당하신 화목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잔치로 부르십니다. 그 잔치는 단지 음식만의 자리가 아닙니다. 그 잔치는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은혜의 자리입니다. 상한 마음과 더럽혀진 속사람을 정결하게 태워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새 옷을 입는 잔치 자리라는 거예요. 화목제는 단순한 제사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으로 들어가는 복음의 식탁입니다.
우리는 이제 혼자 밥, 먹, 밥 먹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성도와 함께, 이웃과 함께 나눈 인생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도 기꺼이 주님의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우리가 먼저 화해하고 먼저 품고 먼저 나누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결단합시다. 여러분, 우리의 가정이 또한 우리 교회가 또한 이웃을 향하여 하나님의 화목의 잔치가 날마다 열리는 그러한 축복의 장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어둠을 이기시고 생명을 주시려고 참 빛으로 예수 나셨다. 사랑을 찾는 사람, 진리를 찾는 사람, 외로운 자 아픈 자도 빛으로 오시어 어둠을 이기시고 생명을 주시려고 참 빛으로 예수 나셨다.